너무 없으면 죽긴 해요. 경고막 키시고.
아, 그래요? 즉사 이상의 데미지면은 똑같은 거 아니에요?
어, 눌렀는데?
어?
이상해요, 한국팀.
눌렀는데 안 눌렀다. <laughs> 살았으니 됐죠.
뭐지? 네. 이거 오 초에 눌러, 오 초에 누른 거 아니에요?
네.
왜 눌렀는데? <laughs> 저기요, 이 사람들. 안 돼, 내 한 대.
<laughs> 왜 이렇게 빨리 갔어? <laughs> 머리 방향 확인.
어?
어?
어? 저기요?
머리 앞에 보고 있었는데?
저도 앞에 두고 있었는데요.
저기요, 님들은 뒤돌아야죠.
안 돼, 잠깐만. 이걸 이렇게 쓰면 안 되죠.
<laughs> 님들은 뒤돌아야죠.
저 부활 주셨어야죠. 어, 그쪽 회오리 가운데 보는 거 아니에요?
네.
응, 그렇게 봤는데?
타이밍이, 타이밍을 모르시네.
연환계.
어휴, <laughs> 동료가 타이밍 알고 말고 할 것도 없는데.
<laughs> 땡. 아, 미안. 힐러.
아, 내 리밋 날렸어.
가십시오, 힐러. 안 가도 되네.
아, 내 리밋.
상처가 나왔, 상처가 나왔다. 어, 상자가 나와?
짠짠, 짠짠짠, 짠짜라란 짠.
어?
하이요.
안녕.
끝나고 오셨구나.
잘 되고 있어요?
일 층 방금 끝났어요.
아니요.
아, 잘 안 돼.
지금 로가님, 로가님이 리비 뺏겼다고 저러고 있어요.
어. 아, 삐졌어.
여기 상처뿐이야. 용기사도 없고, 데스는 늘어나고 있고, 리밋까지 뺏겼어.
<laughs> 개웃겨, 존나.
근데 징 찍을 줄 아는 나이트가 크지.
맞아.
누구 목소리가 엄청 작은데?
제 목소리요?
로가님,
아, 제가
로건님 목소리 엄청 큰데?
응?
나 엄청 큰데?
저는 지금 키워놔서 큰데.
제가 제가 왜 로가님 소리를 영으로 줄여놨을까?
네?
음.
<laughs>
아,
고의가 아닙니다.
와, 이걸 듣기 싫어서?
<laughs> 아.
<laughs> 고의가 아닙니다. 아, 아 이게 빵으로 해놓 <laughs> 빵으로 해놓으니까 다른 사람 거에 연결된 게 들렸나 봐요.
막둥이는 꺼져라. 어.
이해했어.
그럼 뭐 시, 싫었을 수도 있지.
아니에요. 아, 왜 그러세요?
그럴 수도 있지.
<laughs>
그럴 수도 있지.
오해입니다.
원래 로건님 원래 막둥이는 그런 존재 알겠어?
로가님 저 믿으시죠? <laughs>
음.
로건님 나 맨날 그런 짓 당했어 알겠어?
<laughs>
나 맨날 <laughs> 꾸랭님한테 놀림 받았어 알았어?
이 층 갑시다.
우리
즐, 즐거운 초행.
파이팅 이 층, 이 층. 초행? 아, 초행으로 가는 거예요? 초행 누군데?
어, 한 명. 세라프님.
아, 아, 세라프님.
네. 지금 초행 한 명과 초행 같은 초행 아님 한 명.
다 초행 아니야? <laughs> 내 초행.
어, 순서 좀, 순서가 헷갈린다.
아크몬.
난, 난 기억 안 나.
아, 잠깐만, 이거 왜 이게 써져? 와, 세 개 눌렀는데. 망했어요.
<laughs>
아, 이거 안 바꿨다. 잠-
무징.
무징, 내단, 으쌰.
좋아, 내 흑마몬 위치는 완벽하다.
연환계.
열심히 탱이네요.
저희 천모 쓸게요.
선물.
천모.
어, 온탱이 바뀌었다. 미안.
참, <laughs>
아, 천모라 했잖아. 내 말 안 들어?
아, 안 들렸어.
이렇게 말해줄까?
뭐야, 이거.
<laughs>
바닥 얼어요. 네. 안으로.
잘 가요?
힐러는 다시 밖으로.
이거 뭐야?
수영 맞으세요, 근데?
응?
정상님요?
아, 근데 되게 연님이 기믹 처리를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.
왜 아직 안 켜졌지?
그니까 초행 아닌데?
전에도 <laughs> 모여서 계시고 카탈 볼게요.
나보다 낫는데? 어, 잠깐만, 겹쳐 맞고 싶진 않아.
장벽이요. 어, 가져가셨네.
어? 저 장비 안 줬어요?
이거 이거 치오 치오코님 어떻게 살아서 힐림이 써봐.
너무 빨리 나왔나?
<clears throat>
이거 줄을 누가 처리해야 돼?
안 돼.
제가 할까요?
아니야, 치오코님 거기 아니야. 어?
어, 아, 맞았다.
어?
아, 죄송.
나도 맞았다.
어? 어?
어.
흑마님이 가자. 아,
<laughs> 닌자리비 가자.
얼마 못 보는 닐리밋이야.
어.
아, 아, 아.
저기요.
떴어요, 세라프님.
생버 와요. 조심해요, 생버.
마지막 한 분.
마지막 한
거기서 가만히 있으셔야 돼요. 움직이면 안 돼요. 나이트 가져갈 때까지.
소름 들어왔잖아.
오케이, 나이트, 나이트 가져갔어요.
하시는 분
이제 여섯 시에 다 모여요. 장판 깔고 움직일 거예요.
먼저 터진
먼저 터진 거 같아요.
아, 이거 올리 올리는데요?
네, 전질 쓰고 전질.
올리 계속
왜 굴리지?
나가요.
아, 잠시만, 간다.
가요?
아니, 이거를?
내 천상.
고생하셨어요.
나는!
어?
아니.
어이, 저기요!
아니!
네.
아직 완전히 끝나지 않았어요.
Flag 세운 거야?
어, 잠깐만. 네, 완전 flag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첫 번째 생, 천무번째구나.
아, 첫 번째 생존기. 두 번째 천무.
첫 번째가 생존기라고요?
좀 아프지 않아?
이러면 우리 죽잖아.
어?
어?
아.
아니, 생존기로 막을 수는 있어도 그 저주 인형을 못 막잖아.
아, 아.